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이제 6월 둘째 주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이번 주도 6월 6일 현충일이 끼어서 하루 정도 또 쉬고 가시겠네요. 여행들 많이 가셨나 모르겠습니다. 6월 5일 월요일자 헤드라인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본은요, 정부가 나서서, 우리나라는 inbound를 독려하는데 정부가 나서서 해외여행 outbound까지 독려합니다. 특이합니다. 배울 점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전 세계의 여행업 협회 연맹 WTAAA 왔다라고 하는데요. 임원단이 한국을 찾고 이사회를 열었습니다. 하나투어가 BSP 1위 수성했고요. 여행시장이 장거리보다는 단거리가 좀 이렇게 중심으로 늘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캘리포니아 관광청은 교육 세미나를 마쳤고요. 홍콩 로컬 맛집 완전 정복 텍스트 뉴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투어가 함양군이랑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필리핀이 새로운 관광 브랜딩 선보입니다. 여행이지가 7말 8초 예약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어디가 좀 많을까요? 궁금하시면 텍스트 뉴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관광벤처 투자 지원 확대하고요. 인터파크는 필리핀 보홀 전세기 상품 단독 출시했고, 노란풍선도 멕시코 기획전 상품 오픈했습니다. 제주여행은 교통약자를 위한 이동 편의 개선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소식이네요. 자세한 뉴스 궁금하신 분들은 www.traveldaily.co.kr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참 재밌는 제가 뉴스 하나 갖고 온 겁니다. 자, 대부분 보면 이제 자기 나라, 우리나라 여행 오세요. 아니면 또 이제 자국민 대상으로 국내 여행 많이 하세요 이렇게 하잖아. 해외여행은 이제 여행수지 개선, 여행수지 적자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대놓고 막 가라 가라 하는 나라. 근데 일본은 특이합니다. 그런데 이게 특이한 게 아니라 좀 지켜볼 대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inbound 성장만이 최선은 아니죠. 왜냐? Outbound. 나가서 봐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관광산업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보이기 때문이죠. 일본이 국내 여행 심리는 개선됐지만 해외여행 심리는 여전히 위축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정부가 나서서 inbound는 물론 outbound 촉진 정책까지 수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여행 관련 기관이죠. JTB 종합연구소가 조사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 1년 이내에 해외여행을 하겠다고 답변한 비율이 14.1%밖에 안 되는 굉장히 저조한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미 이런 얘기는 오래전부터 우리 입소문으로 돌았습니다. 해외여행을 가기 싫어한다 별로. 해외여행 심리는 그나마 20대 남성이 28%, 20대 여성이 27%. 그런데 이제 30대부터 꺾이기 시작합니다. 30대 남성 22%, 60대 이상 남성 7.4, 여성 5.4입니다. 굉장히 낮은 겁니다. 그죠? 여행 심리, 그러니까 해외여행 심리가 부진한 이유는 여러 가지로 이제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엔저, 그 다음에 유류할증료 비싸다는 거, 그 다음에 해외여행 경비 같은 그런 경제적인 요인이 많은 것으로 보여요. 그렇게 응답을 했대요. 일본이란 나라가 부자 나라라고 <laughs> 알고 있는데, 그죠? 이런 것 때문에 해외여행을 좀 별로 희망하지 않는다는 거 좀 의외고요. 일본의 inbound와 outbound 간 불균형이 심해지고 일본인의 해외여행 심리가 좀처럼 회복되고 있지 않자 일본 정부가 outbound 촉진 정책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laughs> 못할 일이죠. 일본 관광청은 지난 3월 2019년에 outbound 2천만 명 수준 회복을 목표로, 우리나라는 이미 2,800만 명이거든요. <laughs> 네, 일본은 2천만 명밖에 안 돼. 우리의 인구가 두 배인데, 그죠? Outbound 본격적인 회복을 위한 정책 패키지도 발표한 바 있대요. 일본 여행업협회 자타죠. 공동으로 정부랑 같이 지금이야말로 해외라는 슬로건, 이런 선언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포함한 한 24개 지역 또는 국가에 중점적으로 좀 해외여행을 좀 가라. 그래서 해외여행 목적지까지 <laughs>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외여행 목적지로 이제 관광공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관광공사 이런 데랑 이제 막 협약도 맺고 각서도 체결하고 해갖고 outbound 잠재력이 높은 젊은 층과 시니어층을 중심으로 캠페인, 마케팅 조사 이런 것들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소년 교류 촉진하자 뭐 이런 것들도 다 양해각서 같은 거에 내용의 주요 골자라고 하네요. 이제 이게 일본의 이런 outbound 정책이 이번 처음이 아니래요. 알고 봤더니 1987년에도 있었고 2012년에도 뭐 two-way tourism 뭐 이런 이름의 정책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inbound와 outbound의 불균형에 대한 문제 좀 해소해 보자 뭐 이런 건데, 관광산업의 발전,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 이 방법이 맞아요. 우리 관광산업 측면에선. 제가 이런 얘기 또 하면 이 방송을 보고 또 이제 뭐 저번에 중국 얘기했더니 아주 또 <laughs> 달려들어서 <laughs> 막 댓글 남기고 장난 아니었는데, 일본과의 어떤 역사, 지나온 역사, 정치적인 관계 외의 분야입니다. 관광산업 분야니까 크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 관광산업에 대한 어떤 그 좀 여기에만 한정을 해서 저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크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정책은 분명히 그 배워야 할, 뭐 이런 얘기하면 뭐 우리가 일본에 뭘 배워야 돼 그런 측면이 아니라 우리나라 관광산업이 발전하려면 outbound도 같이 동반 성장을 해야 돼요. 관광수지 개선을 위해서는 무엇이 더 많아야 될지는 그거는 여러 가지 논의의 대상이지만 계획은 그렇게 잡고 나가는 게 결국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 좋은 겁니다. 다음 소식, 하나투어의 5월 해외여행 예약 수요가 폭증이네요. 5월 패키지 상품 기준으로 9만 2천 명, 전년도 같은 기간 대비 1249% 증가. 5월 하나투어 전체 송출객 패키지와 항공권 포함하면 약 19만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800% 이상 증가. BSP 항공발권 실적 지난해까지 25년 연속 1위 한 데 이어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하나투어 본사와 지사 합산 누적 기준 4,856억, 동기간 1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BSP 실적 또한 1,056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요즘에 말이 많죠. 인터파크 투어랑 각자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날 6월 6일 현충일 공휴일이라서 저희는 6월 7일자 동영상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